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제가 그동안 작전 영상을 폭스트롯 위주로 조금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상위 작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게 지금 오 인 작전반인데 제 계정 다섯 개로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인텔을 보시면 지금 가득 차 있죠? 네, 이거는 제가 계정 하나를 좀 놀리면서 그냥 놔뒀더니 인텔이 이만큼 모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작전반에 제 계정 다섯 개를 집어넣고 상위 작전을 한번 해볼 생각인데 너무 상위 작전은 오 인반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가지고 계정 다섯 개로 공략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맵 하나도 공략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막다른 길 정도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막다른 길 작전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다른 길 작전을 오픈해 보면 과연 어떤 맵들이 나올지. 어, 바다의 도적 있네요. 바다의 도적. 유튜브 댓글로 바다의 도적 공략법 물어보신 분들이 계신데 오늘 요거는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다른 맵들은 미노타우루스도 올린 적 있고, 다른 맵들은 제가 한 번씩은 플레이를 했던 것 같은데 일단 바다의 도적이 여기 나왔으니까 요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부터 볼게요. 바다의 도적은 좌측 상단 구석에 이렇게 힘의 핵이 자리 잡고 있는데 에이치피가 오늘은 이십만에 구십오만 육천, 백십오만 육천에 보호막이 이천팔십만 팔천. 네, 보호막 에이치피가 상당히 높은데 보호막 위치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보시면 여기 중앙 쪽에 네 개가 있고, 그리고 여기 좌측에 네 개, 그리고 여기 우측에 네 개 요렇게 있는데 오늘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런처들 때문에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쪽에는 런처가 아니라 그냥 일반 방어타워들, 뭐 기관포나 대포나 보초탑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런처가 그런 자리에 들어가 버리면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 이 자리가 런처가 들어가면 안 되는 <laughs> 자리인데 들어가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전에는 바다의 도적 같은 경우 우측을 밀고, 네, 우측에 있는 여기 방어타워 제거하고 우측을 밀고 올라가서 우측으로 크게 돌아서 핵 주변에 있는 방어타워 제거하고 핵 위에서 프리 딜하는 방식으로 공격을 많이 했는데 이게 영웅이 추가되면서 조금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좌측에 있는 이쪽 지뢰들을 헤비로 밟고 올라갑니다. 여기 위쪽에 있는 지뢰는 일부 네, 포격으로 제거를 하지만 이쪽에 있는 지뢰들을 헤비로 밟고 올라가면서 에버스파크 데이와 헤비를 같이 운용합니다. 같이 올라가서 여기 있는 런처들을 해킹합니다. 해킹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카가 침투해가지고 방어타워 제거한 후에 프리 딜하는 방식으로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 저도 요거는 혼자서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다섯 개를 다 사용하더라도 오늘은 바다의 도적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턴은 헤비 내부대와 척탄 내부대 그리고 에버스파크데이의 해킹을 활용해서 플레이를 할 건데, 먼저 여기 있는 지뢰들을 네, 충격지뢰랑 강화지뢰, 여기 지뢰 많은 곳은 포격이랑 크리터를 활용해서 조금 제거를 합니다. 여기 강화지뢰도 조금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헤비 내부대와 에버스파크데이로 여기 이쪽에 있는 지뢰는 그냥 밟고 갑니다. 헤비가 약간 앞장서서 올라가게끔 만들어주면은 에버스파크데이는 큰 피해를 입지 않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런처들을 조금 해킹할 겁니다. 여기 있는 런처들을 조금 해킹하고, 그 다음에 에버스파크데이가 죽으면 여기 이쪽에 척탄 두 부대, 이쪽에 척탄 두 부대 내려서 전지 먹으면서 여기 남아있는 런처들 조금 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자, 일단은 지뢰 제거부터 합니다. 지뢰 제거를 여기에 한 방을 사용해주면 아우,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진 않죠. 자, 그리고 여기에 한 방 더. 오케이, 제거됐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크리터를 좀 사용할까요? 사용할게요. 이쪽에 크리터 하나 던져주면 어, 강화지뢰 많이 제거됐죠? 자, 여기까지만 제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헤비 내부대와 에버스파크데이로 여기로 올라갑니다. 네, 헤비가 조금 앞장서서 가야 돼요. 자, 연막 사용해주고 헤비가 앞장서서 가면서 지뢰를 제거해주고 에버스파크데이는 조금 안전하게 따라가는 식으로 가야 됩니다. 지뢰 너무 많이 밟으면 에버스파크데이 죽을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가서 자, 여기까지 갑니다. 자, 그리고 런처를 조금 해킹할게요. 어. 자, 여기 있는 런처부터 해킹 하나씩. 자, 연막으로 샷 가려주고 오케이. 에버스파크데이 살았죠? 자, 런처 하나 제거됐고 그 다음에 또 해킹. 여기 런처. 어, 좀 정신없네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샷 가려주고 어, 눈, 오케이. 제대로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있는 런처도 하나 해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되는 데까지 해킹을 최대한 하는 게 좋거든요. 자, 하나만 더 해야 되겠네요. 하나만 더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해킹할 에너지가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이제 척탄병 내립니다. 척탄병. 자, 위에 있는 런처 하나까지 해킹으로 제거를, 제거되나요? 기관포가 제거할 것 같거든요. 충분히. 오케이, 제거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척탄병 내립니다. 척탄병. 여기 두 부대, 이쪽에 두 부대 내려서 동력전지 부수면서 에너지 보충한 다음에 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삼십 초 남을 때까지 최대한 에너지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우측에 있는 척탄병들은 이제 다 죽겠네요. 우측은 다 죽고 좌측은 아직 좀 살아있죠? 자, 이제 슬슬 포격하는데 어디 런처를 포격하냐면 여기 구석에 하나 남아있는 이걸 포격합니다. 자, 여기 런처랑 기관포 같이 해서 포격하면 되겠죠? 자, 포탄이랑 로켓포랑 이렇게 골고루 쏴주면은 터지진 않아도 일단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겠죠? 자, 지금 근데 조금 변수는 이쪽에 있는 런처들이에요. 이 런처들이 원래 없으면은 진짜 조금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이인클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런처만 없으면 거의 이인클도 나오는 사이즈인데 오늘 여기 있는 런처들 때문에 계정 세 개 정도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자, 일단 일 턴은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약간 정신없긴 한데 방법은 아시겠죠? 이 턴에서는 올주카와 브릭상사를 활용해서 플레이를 할 건데 이번에는 일단 여기 위쪽에 여기 런처 하나는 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켓 한 발 쏘면은 주변 지뢰 제거랑 여기 로켓 발사기, 여기 기관포까지 터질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욕심은 부리지 않겠습니다. 괜히 욕심 부리다가 더 손해가 발생할 것 같고 일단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 조금 제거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침투 잘해서 그냥 바로 공격하면 어느 정도 그래도 부서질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 사거리 조금 체크해보고 어디에 쇼크를 사용할지는 그때그때 방어 타워 위치를 보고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충격지뢰는 조금 제거를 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포격을 먼저 해야죠. 포격을 여기에 로켓포 한 방 쏴주면 터집니다. 이거. 오케이, 터졌죠? 그리고 여기 충격지뢰들이 좀 많아가지고 요거는 조금 제거를 하고 가도록 할게요. 얘네한테 걸려버리면 낭패거든요. 요거는 이것도 그냥 포격할게요. 포격으로 충격지뢰 조금 안전하게 제거를 해버리고, 오케이, 괜찮죠? 그리고 여기까지 제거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카랑 이렇게 좀 모아서 가야죠. 주카랑 브릭상사랑 같이. 자, 먼저 내린 상륙정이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내린 상륙정이 위에다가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아! 브릭상사 너무 빨리 내렸다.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자, 일단은 충격탄 발사기 사거리 들어갈 때쯤부터 해서 연막을 사용해줘야죠. 자, 그리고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요렇게 갈 거예요. 갈라져서. 자, 요렇게 갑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너무 살짝 퍼져서 가다 보니까 출발 위치가 안 좋았어요. 출발 위치가. 자, 요렇게 가서 자, 여기서 이제 방어타워를 샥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릭상사 전투명령 사용해주고 쇼을 여기 이렇게 두 방만 딱 사용해주면 오케이. 그냥 욕심 안 낼게요. 욕심. 괜히 욕심 냈다가 진짜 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욕심 없이 그냥 방어타워 제거를 목표로 그냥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위험해. 여기서 런처만 딱 잡으면 되거든요. 런처 하나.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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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런처 잡았죠? 자, 이러면 됐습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이러면 됩니다. 이러면. 이러면은 이제 삼 인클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은 여기서 이제 요거 조금만 더 제거를 해주고, 네, 조금만 더 제거를 할게요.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요렇게 해주면 요거 삼 인클 각입니다. 삼 인클 각. 여기 위쪽에 에너지가 좀 생기면 크리트 하나 내보내면 좋은데 뭐 괜찮습니다. 요렇게만 돼도 괜찮고, 이제 다음에는 여기 이제 핵 주변으로 침투한 다음에 방어타워 제거하고 프리 딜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삼 턴에서 올주카와 브릭상사를 활용해서 여기 주변에 있는 핵 주변에 있는 방어타워 제거하고 이제 프리 딜이 들어가면 되는데, 에이치피가 상당히 높죠? 네, 현재도 에이치피가 백만 정도 남았고 보호막이 이천만이 넘어요. 네, 이런 경우는 팀 내에서 부대 공격력 석상이 그래도 한 세 개 정도 되시는 분이 가는 게 좋습니다. 이거 부대 공격력 석상 하나밖에 없는 분이 가면은 괜히 그냥 인원만 한 명 더 잡아먹는 경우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그냥 확실하게 공격력이 조금 강하신 분 한 분이 가가지고 정리를 하는 게 인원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괜히 부대 공격력 석상 없는 분이 가가지고 그냥 방어타워만 제거하고 마무리 못하면 그냥 인원 한 명 버리는 거랑 똑같아요. 자, 일단은 핵 주변에 지뢰를 조금 제거할게요. 아직 지뢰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지뢰를 제거하고, 원래 지금 여기 방어타워가 다 없는 상황이면은 그냥 크리터 먼저 던져놓고 가도 괜찮은데, 어우, 지뢰 제거가 좀 안 좋은데? 어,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 에이치피가 많이 남아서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시간을 잡아먹고 있어요. 자, 아까랑 똑같이 여기 한번 모였다가 브릭상사 조금 천천히, 아까는 제가 그냥 랜딩을 그냥 하다가 브릭상사랑 같이 내려버렸는데, 그리고 여기 벽을 찍고 갑니다. 자, 이러면 이쁘게 잘 올라가요. 자, 연막은 살짝 예측해서 이동 경로를 알면 살짝 예측해서 던질 수 있거든요. 이게 타이밍 너무 보고 딱 던져버리면 조금 늦는 경우 있어요. 살짝 이동을 조금 주가 침투 많이 하시다 보면 이동 경로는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측 경로에다가 미리 던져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디-, 여기서 부수는 거 아니에요. 더 올라갈 거예요.
어, 연막. 어, 아우. 연막 조금 늦었다. 아, 주카가 몇 개 죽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쇼 딱 사용하면 방어타워 제거하고 바로 딜 나올 것 같네요. 숍 조금 빠르게 그냥. 어, 얘도 걸리네. 몇 개 걸렸죠? 자, 요렇게 되면 이제 방어타워 다 정리되고 프리 딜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에이치피가 좀 높아가지고 이거 마무리 될지 모르겠네요. 아, 여기에 크리터 하나 던져놓고, 어, 안 날라갔네. 여기 크리터 던져서 에너지 좀 보충해보고 삼십, 열 개 부술 수 있을라나 얘네가? 열 개만 부수면 전투명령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자, 지금 에이치피 주는 것만 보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일단 공략은 다 된 거잖아요. 이제 프리 딜이 나왔으니까. 만약 혹시 지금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안 되더라도 한 분 더 가서 그냥 레벨 굉장히 낮으신 분이 가도 돼요. 침투할 수 있는 에너지만 되시는 분이 가셔 마무리를 하면은 바다의 도적이 조금 어렵게 나왔다고 생각이 되지만 사 인클, 현재에서 마무리가 되면 삼 인클. 네, 괜찮죠? 이런 식으로 바다의 도적은 예전이랑 조금 다른 방법으로 공략을 하니까 이런 공략법도 참고해 주시면은 앞으로 플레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확실히 에이치피가 높으니까 제가 현재 부대 공격력 석상 세 개에다가 모두 파우더를 해놨는데도 이게 많이 줄어들지 않네요. 지금 이천만 정도였는데 요 정도 줄어들었으면 한 천오백만 정도 빠진 것 같거든요. 와, 이게 진짜 에이치피가 높으니까 어렵네요. 요런 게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도 일단 주변에 방어타워가 다 제거돼서 이제 프리 딜이라서 이제 다음에는 조금 레벨 낮은 계정으로 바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남은 힘의 에이치피가 구십구만, 백만 정도의 보호막이 사백삼십만, 약 오백삼십만이라서 요거는 파우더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침투해서 이제 브릭상사와 주카로 공격하면 요거 마무리할 수 있겠죠? 얘는 왜 이렇게 함성을 지르고 이렇게 뛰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적용받는 애들이 많이 주는데, 어, 죽었어. <laughs> 브릭상사 죽었어요. 혼자 소리 지르고 뛰어갔다가 죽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주카질 들어가죠? 아, 브릭상사 때문에 동시에 쏘는 게 아니라 지금 위아래로 딱 나눠서 쏘네요.
자, 보호막 생성기 다 터졌고요. 자, 이제 마무리 되는 거죠. 이러면 자, 포격 조금 더 해주면 조금이라도 빨리 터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바다의 도적 사 인클, 사 인클 했네요. 사 인클. 한 삼 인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에이치피가 좀 많아가지고 제 생각과는 조금 달랐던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사 인클 정도면 네, 뭐 나쁘지 않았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 인 작전반에서 맵 하나에 네 명이 들어간 건 조금 손해인데 오십 인 작전반이나 한 이십오 인 작전반 이런 데서는 요렇게 조금 어렵게 나오는 경우라도 요런 식으로 하시면 한 사 인클 내로 끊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앞으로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댓글로 요청해주신 바다의 도적을 제가 오늘 제 계정 네 개를 활용해서 한번 공략을 해봤는데요. 일단 오늘은 방어타워 배치가 그래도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조금은 변칙적으로 일곱 시 방향에 런처가 있는 바람에 조금은 난이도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일곱 시 방향에 런처만 없었다면 오늘은 충분히 이, 삼 인클이 가능한 배치였거든요. 일단 힘의 에이치피가 있어가지고 이 인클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래도 삼 인클 정도는 충분히 가능했을 것 같고요. 일단 어떻게 했는지 방법을 참고하시면은 네, 충분히 바다의 도적도 한 삼, 사 인, 많이 들어가면 다섯 명 요렇게 해서 끊을 수 있는 맵이니까 요 부분 참고하셔서 앞으로 바다의 도적 쉽게 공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